창원시설공단 이사장이 덥다며 직원들을 시켜 화장실에 에어컨을 설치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김해시의 가야사 복원사업 대상지인 봉황동 일부 지역이 비워지면서 마을이 우범지대로 변하고 있습니다. 세월호 사고 이후 복잡한 승선 절차로 불편함을 겪었던 통영의 섬 주민들, 내년부터는 승선 절차가 대폭 간소화됩니다. 경남도 교육청의 내년도 예산안이 경남도의회 교육청 예결위 심사에서 303억 원 삭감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경남입니다. 요즘 창원시 지방공기업들의 수십억 원의 적자 경영이 문제가 되고 있죠. 이런 가운데 창원시설공단 이사장이 직원들을 시켜 화장실에 에어컨을 설치한 사실이 뒤늦게 확인됐습니다. 또 이사장은 업무용 차량을 개인 출퇴근용으로 사용하면서 차량관리 대장도 허술하게 작성했습니다. 송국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창원시설공단 건물 내부의 한 화장실에 사람들이 몰려갑니다. 공단 건물의 화장실에 에어컨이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 시의원이 현장 점검을 나온 겁니다.
그러면 이 에어컨이 이쪽에는
확인해보니 이사장실 바로 옆 남자 화장실 단 한 곳에만 에어컨이 설치돼 있었습니다.
뭐 공용으로 쓴다고 하면은 이게 있으면은 남이든 여이든 같이 해야 되고 시설 안에 있는 거는 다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이제 말썽 소지가 있는 거죠. 예.
조심하겠고, 예.
예.
이게 지금 여기 데크 밑에다 보니까 여름 되면 열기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막 그때 저희들이 막 좀 민원도 있고 그래서 좀.
하지만 올 여름 허 이사장이 화장실을 사용할 때 덥다며 에어컨을 달라고 직원들에게 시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공단 내부에서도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이 나옵니다.
직원한테 너무 빨리 안 단다고 뭐라 하기도 하고 굉장히 많이 나가가지고.
이사장 전용의 업무 차량 관리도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운전기사 없이 이사장이 직접 출퇴근용으로 차를 운전하기도 했는데 차량 관리 대장에는 그 기록이 없었습니다. 규정상 긴급 상황 외에는 출퇴근 등 개인 용도로 사용할 수 없는 차량인데 퇴근 이후 행선지를 확인할 길이 없는 겁니다.
의료방에 의료적인 기념품을 지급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실제 관리 대장에는 날짜별 행선지는 같지만 운행 기록이 크게 차이나기도 했습니다.
공단 측은 세밀하게 기록을 안 했을 뿐이라며 앞으로 꼼꼼히 관리하겠다고 해명했습니다.
이사장 전용 차량에 대해서 운행하는데도 상당한 문제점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지적한 그런 부분들입니다.
지난해에만 74억 원의 적자를 기록한 창원시설공단. 최근 방만 경영을 지적하는 창원시 의회에서 복지 사업을 하는 시설공단에는 적자라는 표현이 맞지 않다고 맞받아친 허 이사장의 발언에 진정성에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송국혜입니다.
김해시의 역점 사업 중 하나가 바로 가야사 복원이죠. 이 복원 사업을 위해 사업 대상지인 봉황동 일부 지역이 비워지면서 마을이 우범지대로 변하고 있습니다. 사업을 위해선 어쩔 수 없다고 하지만 마을에 남아있는 주민들의 걱정은 깊어지고 있습니다. 장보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김해 봉황동의 한 골목길입니다. 저녁 7시밖에 되지 않았지만 지나가는 사람 하나 없이 캄캄합니다. 좁은 골목을 따라갔더니 버려진 집과 텅 빈 공터가 나옵니다. 원도심 재생사업이 한창이던 이 마을 분위기는 가야사 복원이 본격적으로 추진되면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문화재 보호구역으로 지정된 봉황동 주거지 일대의 이주가 시작됐기 때문입니다. 이주 통보를 받은 일부 주민들이 떠나가고 공터와 텅 빈 집만 남자 전에 없던 사건 사고도 생겨났습니다.
대문에 번호를 자꾸 몇 번이나 눌리더래요. 무서워서 이분들은 해지기 전에 문 딱 잠그고 들어가면 안 나온답니다. 그런 사람들이 자꾸 서성이고 다니면 저희들은 되게 불안하거든요. 경찰서에도 좀 방범 좀 순사를 좀 돌아달라고 부탁을 드렸고.
제 옆에 있는 이 주택도 곧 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처럼 문화재 보호구역에 묶인 봉황동을 약 10여 가구가 이미 떠나갔습니다. 주민들은 가야사 복원 사업을 위해 내쫓기고 있는 실태라 토로합니다. 가야사 복원 2단계 사업에 포함돼 마을을 떠나야 하는 집들은 모두 30가구. 이들 중 절반이 넘는 19가구는 이주할 수 없다며 마을을 지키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김해시가 희생만 강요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턱없이 낮은 공시지가로 보상을 받는다 해도 길가에 나앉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다른 표준지, 봉황동의 표준지 가격이 280만 원 나오면 이 동네는 140만 원이에요. 그럼 이렇게 근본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는 땅에서 그동안 희생들은 감안하지 않고 이제 오로지 법적으로 거기 있는 한도 내에서만 보상해 줄 테니까 나가라고 이야기를 하면 주민들은 갈 데가 없죠. 오로지 사람들 지치기만 기다리고 있는 거죠.
김해시는 주민들이 토지 감정평가를 거부하고 있는 상황에서 제대로 된 대책을 마련하기는 힘들다는 입장입니다.
이 보상금이 작다고 이래 말씀을 하시지만 감정 받으신 분들은 대부분 한 집인가 빼고 거의 다 보상을 받아 가셨고 지금 거기 계신 분들은 아직 감정도 안 받아서 지금 자기 집이 가격이 얼마인지도 몰라요.
집단 이주 등 논의가 이어졌지만 합의점을 찾지 못한 채 흘러간 지난 1년. 현실적인 이주 대책을 요구하는 주민과 행정의 갈등은 지금도 평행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장보영입니다.
지난 2014년 세월호 침몰 사고 이후 여객선 승선 절차가 매우 엄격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수시로 배를 타야 하는 섬 지역 주민들도 예외는 아닙니다. 그래서 그동안 섬 주민들의 불편이 컸었는데요. 내년부터 통영시가 섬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승선 절차를 간소화할 계획입니다. 표영민 기자입니다.
통영항 여객선 터미널입니다. 섬으로 가는 여객선을 이용하려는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세월호 사고 이후 엄격해진 승선 절차로 티켓 구매부터 승선할 때까지 신분증을 제시하고 본인 확인을 거쳐야 합니다. 여객선을 자주 이용하는 7천여 명의 통영섬 주민들도 예외가 아닙니다. 수시로 배를 타지만 탈 때마다 신분증을 제시하는 불편함뿐만 아니라 특히 관광객이 찾아오는 주말이면 원하는 시간에 배를 타지 못하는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 내년부터 통영 지역 섬 주민들의 승선 절차가 크게 간소화됩니다. 통영시와 한국해운조합이 손을 잡고 경남 최초로 승선 절차 간소화 사업을 실시합니다.
종전에는 표를 탈 때 신분증을 제시하고 또 한 번 배 탈 때 신분증을 제시해야만 했었는데 이번 협약을 통해서 그 절차가 없어지는 간소화됨으로써 도서민이 더욱 편안하게 여객선을 이용하게 되었습니다.
섬 주민들이 읍면사무소에서 자신의 사진을 촬영해 등록하면 매표 시스템에 사진 정보가 반영돼 신분증 없이도 승선권 구매가 가능해집니다. 배를 탈 때도 마찬가지로 표를 스캐너하면 나타나는 사진 정보를 통해 별다른 확인 절차 없이 여객선을 탈 수 있습니다.
이제 사진 촬영을 해가지고 옛날처럼 신분증이 없어도 섬에 들어갈 수 있는 조건이 돼서 뭐 옛날처럼 불편 없이 좋겠습니다.
지난 2일부터 시작된 간소화 시스템 등록에는 섬주민 7천여 명 중 약 4%인 250여 명이 등록을 마쳤습니다. 통영시는 12월 시범 운영 기간을 거친 뒤 문제점을 보완해 내년부터 본격적인 사업에 나설 계획입니다. 헬로TV 뉴스 표영민입니다.
경남도 교육청의 내년도 예산안이 경남도의회 교육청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심사에서 303억 원 삭감됐습니다. 도교육청의 예산안은 당초 교육위원회 예비심사에서 505억 원이 삭감됐지만 예결위는 민간 이전 사업비 등을 포함해 202억 원을 살리고 미래교육 테마파크 건축 공사비 등 303억 원을 최종 삭감했습니다. 교육청 예산안은 오늘 13일 열리는 제368회 정례회 제6차 본회의에서 최종 의결됩니다. 경남 환경운동연합이 창녕 대봉늪 제방공사와 관련해 갈등이 해결될 수 있도록 경남도가 나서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경남 환경운동연합은 9일 경남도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경남도는 창녕군이 중재 합의서를 수용할 수 있도록 행정력을 발휘해달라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한정우 창녕군수는 주민들에게 핑계를 돌리지 말고 불통행정을 청산하고 지역사회와 소통하라고 덧붙였습니다. 경남FC가 1부 리그 2시즌 만에 다시 2부 리그로 강등됐습니다. 경남FC는 지난 8일 창원축구센터에서 열린 부산 아이파크와의 승강 플레이오프 2차전에서 0대2로 패하면서 1부 리그 잔류에 실패했습니다. 경남은 지난해 1부 리그로 승강되면서 준우승까지 차지했지만 단 2시즌 만에 다시 2부 리그로 떨어지면서 선수단 정리도 불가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해에도 복합 독서 문화공간인 지혜의 바다가 개관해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갑니다. 옛 주촌초등학교를 리모델링한 김해 지혜의 바다는 연면적 3,500여 제곱미터 규모로 56억 원을 들여 지혜동 2층과 바다동 3층으로 조성됐습니다. 지혜동은 아이디어를 구현하는 메이커스페이스 공간과 기업 사랑방, 카페테리아, 강좌실로 구성됐으며 바다동은 독서 공간과 책 놀이터, 북페라형 독서 공간으로 운영됩니다. 김해 지혜의 바다에는 현재 9만 7천 권의 책이 있으며 오는 2025년까지 15만 권의 도서를 확충할 예정입니다. 경남도 교육청은 11일 오후 2시 김해 지혜의 바다 개관식을 열 계획입니다. 국회의원 선거에서 비례대표 의석 배분에 필요한 최소 득표율을 3%에서 5%로 올리는 것에 대해 경남 지역 소수 정당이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노동당과 녹색당, 미래당, 민중당, 바른미래당, 정의당 경남도당은 9일 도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지금의 3% 봉쇄 조항도 새로운 정치 세력에게는 매우 높은 장벽이라며 이는 반쪽짜리 비례대표제에 불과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도 높인다는 것은 기득권 정당들의 자기 밥그릇 챙기기에 지나지 않는다며 반개혁적 시도를 규탄하는 항의 행동을 공동으로 펴나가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밀양시가 베트남 호치민을 방문해 진행한 수출 개척단 활동이 좋은 성과를 올렸다고 밝혔습니다. 박일호 밀양시장은 베트남 대형마트 업체인 사이공 꾹 본사를 방문해 밀양 우수농산물과 가공식품 수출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식을 체결했습니다. 해당 마트 10곳에서 농산물 판촉 행사에 참여해 사과즙과 대추칩, 비빔밥 소스류 등을 홍보했습니다. 또 밀양시는 베트남 경제인 30여 명을 초청해 저녁 만찬 행사를 개최한 가운데 사과와 딸기, 감말래기 등 수출 의향 체결 실적이 약 10억여 원에 달했다고 밝혔습니다. 거제시가 천만 관광객 유치를 위해 지역 내 주요 관광지에 무료 와이파이 존을 설치했습니다. 거제도 포로수용소 유적공원을 비롯해 바람의 언덕과 구조라 해수욕장 등 17곳에 설치했습니다. 거제시는 이번 공공 와이파이 설치를 통해 거제의 아름다움을 관광객들의 SNS로 자연스럽게 홍보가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경남교육의 미래를 제시하는 2019 경남교육박람회가 오는 12일부터 15일까지 창원 컨벤션센터에서 열립니다. 경남교육청 교육연구정보원이 주관하는 이번 행사는 혁신을 넘어 미래로란 주제로 교육정책 홍보관과 주제관, 대학 홍보관 등 10개 전시관에서 140여 개 학교와 기관, 단체 등이 참여해 특색 있는 전시를 마련합니다. 또 나흘간 수업에 대해 경험을 공유하는 소통 토크와 함께 어린이 요리 경연, 드론과 로봇 페스티벌, 다문화 가족 골든벨 등 다양한 행사가 이어집니다. CJ헬로 통영 고객센터가 연탄과 생활 물품을 전했습니다. 지난 7일 CJ헬로 통영 고객센터는 통영시 광도면 용호리 두 곳을 찾아 연탄 200장과 10kg 쌀, 라면 등을 각각 전달했습니다. CJ헬로 통영 고객센터는 앞으로도 지역 내 어려운 이웃을 위해 매년 사랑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창원시가 올해 지역 일자리 창출을 위해 노력한 기업을 선정해 표창패를 수여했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기업은 주식회사 NGP와 주식회사 동진테크윈 등 모두 5곳으로 표창패와 함께 창원시 중소기업 육성자금 특례 지원과 지방세 세무조사 3년 유예 등의 인센티브가 제공됩니다.
이번 선정은 지난 10월 공모 절차를 통해 진행되면서 현장 실사와 관련 전문가들이 심사해 실적이 높은 5개 기업을 최종 선정했습니다. 지난 8일 함안 공설운동장에서 함안군수배 송년 테니스 대회가 열려 성황을 이뤘습니다. 올해 10회를 맞는 이번 테니스 대회는 지역 내 8개 동호회 200여 명이 참가해 올 한 해 쌓은 기량을 겨루면서 동호인 간의 화합을 다졌습니다. 이날 대회에서 함주클럽이 클럽 대항전에서 우승을, 준우승은 가야클럽이 차지했습니다. 우리 지역 인사동정입니다. 김경수 경남도지사는 10일 오후 1시 통영 재생사업 리스타트 플랫폼 개관식에 참석합니다. 박종훈 경남도 교육감은 오후 3시 2019 교원사랑방에 참석합니다. 허성무 창원시장은 오전 9시 아카이브 시스템 구축사업 용역 완료 보고회를 갖습니다. 허성곤 김해시장은 오후 2시 국토부와 도시문제정책협의회를 갖습니다. 박일호 밀양시장은 저녁 7시 다문화가족 한마당 축제에 참석합니다. 강석주 통영시장은 오후 1시 통영재생사업 리스타트 플랫폼 개관식에 참석합니다. 조근제 함안군수는 오전 11시 민주평통 함안군협의회 4분기 정기회의에 참석합니다. 이선두 의령군수는 오후 7시 종합사회복지관 수강생 작품 발표회에 참석합니다. 백두현 고성군수는 오전 10시 제248회 고성군의회 제2차 정례회 본회의에 참석합니다.
날씨입니다. 화요일에는 추위는 한결 덜하겠지만 미세먼지가 걱정입니다. 화요일 아침 거창 영하 3도, 의령 영하 2도로 쌀쌀하게 출발했다가 낮에는 15도 안팎까지 오르겠는데요. 다만 중국발 스모그의 유입으로 미세먼지 농도는 나쁨 수준까지 치솟겠습니다. 당분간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 심한 추위도 없겠습니다. 다만 미세먼지에만 계속해서 주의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답답한 공기는 목요일에 찬바람이 불며 차츰 해소될 전망입니다. 모든 해상에서 물결은 0.5에서 1m로 일겠습니다. 오늘 뉴스는 유튜브 채널 CJ헬로 경남방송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늘 지역민 곁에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